네, 강프로입니다. 자, KB금융 보겠습니다. 자, 케이비금융은 올해 들어서 조금 주목할 만한 그런 종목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일단 정부 단에서 기업 밸류업 프로그램, 그쵸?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 일단 발표가 됐고요. 이런 부분이 발표가 되면서 우리가 봐야 되는 내용이 있겠죠. 그게 뭐겠습니까? 밸류업 프로그램이 어떻게 발표가 되는지, 이건 결과가 나왔으니까, 그쵸? 이런 부분은 다시 제가 어떤 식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그리고 정작 중요한 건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이 사실상 기대에 못 미치는 정도가 아니라 아예 그냥 박살이 났습니다. 그쵸? 어, 십일월 달, 작년 십일월이 맞죠? 이때 그 공매도를 금지하겠다 그 내용과, 그리고 밸류업 프로그램이 일월과 이월 달에 발생했다는 점, 근데 사월 달에 총선이 있었다는 점을 감안한다면요, 어, 이거 계속 진행했었다는 건 총선용이다. 그쵸? 총선용이다. 안타깝지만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더라도, 어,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 약간 불만족스럽더라도, 약간이 아니라 그냥 완전히 만족스럽지 못하더라도 금융주는, 어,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 왜 그런지 그냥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지배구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현대차나 기아차는, 어, 삼 퍼센트 떨어졌고 오 퍼센트 떨어졌고 막 좀 주가가 안 좋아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지배구조가 승계구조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케이비금융이나 이런 금융권은 뭐 창업주한테 뭐 승계하고 뭐 그런 부분이 없어요. 그렇죠? 뭐 이 세 승계, 삼 세 승계 이런 게 없습니다. 일, 어, 지금 일 대 주주가 국민연금, 그리고 이 대 주주가 블랙락. 그쵸? 이티에프로 유명한 블랙락입니다. 여기서 팔 퍼센트 갖고 있고 육 퍼센트 갖고 있고, 그리고 자사주 사 퍼센트, 그리고 자사주 신탁 이 퍼센트, 뭐 우리 사주에서 일 퍼센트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거의 뭐 사회적 기업이라고 보, 어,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왜 아직까지도 주가가 이 꼬라지냐? 그럼 이 그것에 대한 내용은, 어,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 이익은 늘어나고 뭐 그런 부분이 있지만 규제를 받고 있는 규제 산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규제 산업이 아니죠. 금융권이. 물론 전체 뭐 일반적인 산업군에 비해서 규제를 많이 받고 있고 뭔가 조금 제재를 많이 하죠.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참견도 많이 합니다. 그런데 한국처럼 야, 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해, 이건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의 차이가 있다. 그런데 제가 왜 지배구조를 가지고 밸류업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 별로 상관이 없다고 이야기를 드리느냐. 아까 전에 지배구조에 대한 부분이 첫 번째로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원래부터 지배구조가 그렇게 갖춰져 있기 때문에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이런 식의 배당 성향이 기본적으로 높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올해는 더 높아지고 이익에 대한 부분은 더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죠. 그쵸? 그리고 이런 부분을 예상치까지 보는, 어, 그 재무 차-, 차트로 한번 보면 계속해서 늘어날 수 있는 이피에스에 대한 증가분, 그리고 매출에 대한 증가분, 이쪽 부분이 계속해서 발생을 할 수밖에 없다.
여기는 금융주기 때문에 이자 수익이겠죠. 이자 수익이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그쵸? 될 수밖에 없다. 이걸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속적으로 상승할 수 있겠느냐? 첫 번째, 상승할 수 있다. 그런데 관점 자체를 조금 달리해야 돼요. 매매 차익을 얻기보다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계좌의 상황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그리고 그런 주식을 봤을 때는 지금은 금융주만한 게 없다. 아직까지는 어, 주가가 이런 실적이나 그런 부분에 대비해서, 그렇죠? 전혀 뭐, 뭐 나쁜 뭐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높게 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도 없고 굉장히 낮게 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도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어, 저평가에 대한 부분을 받을 수 있는 건 어느 정도까지 받을 수 있고, 배당 성향은 지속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고, 왜? 흔히 얘기하는 어, 행동주의, 그렇죠? 행동주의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진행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금융주는 아직까지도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있다. 하지만 타점을 잡자. 자, 그래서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value 프로그램에 관련돼서는 제가 어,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어, 영상 후반에 이야기를 드릴 건데, 그 value 프로그램과 함께 지금 금융주가 왜 value 프로그램의 영향을 받지 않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요, 지금 다 이야기를 드린 거예요. 지배구조 때문이다. 그리고 원래부터 하고 있었다. 물론 거기서 상법 개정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죠. 주주의 이익과 그리고 뭐 오너의 이익, 그리고 회사의 이익, 이런 부분이 상충되는 부분이 원래부터 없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영향을 크게 받지 않았다. 하지만 올해 일월과 이월 달 그리고 삼월 달까지 강세를 보였었던 그 부분은요, 삼월 초 정도까지 강세를 보였었던 그 부분은 약간 기대감이 속해 있었고 그런 부분에 대한 조정 구간까지 다 보냈다. 그리고 금리를 인하했을 때는 금융시장 자체가 완화되기 때문에 금융권에 대한 그런 문제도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꾸준하게 어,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나서 배당 전략을 찾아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배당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거 분기 배당을 받으시는 분들은 알 겁니다. 꿀입니다. 꿀. 그래서 배당을 이용한 투자법, 그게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첫째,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죠. 그 타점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내가 성과를 낼 수 있는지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면, 자, 첫 번째 이 화면입니다. 실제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고요. 조작이 가능한 뭐 이런저런 뭐 숫자를 가지고 뭐 이야기를 드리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에이치티에스 화면 그대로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실제 일월 일일부터 오월 삼일까지 계좌 수익률은 오백칠십 퍼센트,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올라가는 종목을 매매했을 때, 그러면 이런 부분을 감안하면 제가 어떻습니까? 케이비금융을 보는 건 왜 그래요? 올라가는 종목이니까. 여기서 배당까지 차익을 내면 어떻게 돼요?
꾸준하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얻어갈 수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배당을 줍니다. 근데 이렇게 배당을 주면서도 어 주가 빠지면 어떻게 돼야 돼? 이런 부분을 감안하려면 우리가 어, 뭘 해야 돼요? 타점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고, 타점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아까 전에 보셨던 이런 정도의 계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은 여기 간단하게 이해를 하실 수 있는데, 케이비금융 제가 왜 봐요? 올라가고 있으니까. 내려가면 뭘 해요? 안 봅니다. 다 팔아요. 배당이고 나발이고 안 해요. 필요 없습니다. 왜? 시세가 기본적으로 깔려야 되기 때문에. 하지만 케이비금융이 올라가 봐야 사실 얼마나 올라가겠습니까? 이게 뭐 삼 년, 사 년, 오 년씩 보유해서 백 퍼센트씩 올라갈 수 있다는 보장도 사실상 없죠. 사실상 없어요. 근데 금융권의 위험이 빵 터지기 시작하면, 그쵸? 금융권은 어차피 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감안하면 매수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유일하게 급락하는 과정에서 매수할 수 있는 게 금융주예요. 그러면 이익에 대한 증가폭은, 그쵸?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뭐가 나와요? 금리는 떨어지겠지만 대출에 대한 총량이 늘어나고 예대마진 자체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구조를 갖춰갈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 규제를 받죠. 그래서 올라가는 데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지만 급락할 때는 급하게 살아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올라가고 있을 때는 배당을 노린, 그쵸? 일종의 그 배당 차익 거래를 하자, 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내용은 철저히 시세 측면에서 보시는 거예요. 시세 측면에서 볼 때도 어쩔 수 없이 올라가는 종목을 해야 된다. 그래서 올라가는 구간에서 내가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이렇게 잡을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는 거고, 다른 종목에서도 여실히 드러나는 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꾸준하게 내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 간다. 그랬을 때 자람테크놀로지처럼 칠십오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부분을 제가 모든 분들이 다 참여할 수 있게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그렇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사월 이십육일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사십구 분, 그쵸? 선익 시스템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는데, 선익 시스템 아까 보셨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쵸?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매를 했을 때 상한가, 그 다음날 하락하지만, 그쵸? 다시 상승, 상승하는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변동성이 커지고 수익을 낼 수 있는 타점을 잡아낼 수 있고, 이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타점을 잡는 원리가 있겠죠. 그 원리에 대한 부분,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배당 차익 거래를 어떻게 내가 끊어가면서 분기 배당을 받을 수 있을까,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케이비금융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케이비금융의 배당을, 어, 분기 배당을 받을 수 있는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케이비, 자 케이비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케이비금융의 단기 보유 전략과 함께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그쵸, 분기 배당을 노릴 수 있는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용 정리하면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특성상 주식은 올라갈 때 매수해야 되는 것은 맞다. 하지만 케이비금융은 다른 관점에서 봐야 될 필요가 있다. 그리고 value-up 프로그램에 대한 부분은 내가 뭐 별로, 그쵸, 그냥 굳이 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된다. 왜? 원래 잘했고 그 원래 잘했었던 부분이 뭐가 있었어요? 지배구조에 속한 좀 그런 부분이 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여기 요런 내용 있죠. 세금 혜택도 없는 기업 자율공시 value-up이 될까요? 아이고 참 그렇습니다. 뭐 좀 하지, 그쵸? 당국 가이드라인 대부분 자율에 맡겨. 자율에 맡기면 하겠냐고요. 근데 여기는 이익의 구조가 주주의 구조, 그 주주의 이익과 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배당이 늘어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보면 이런 내용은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 그냥 싹 다 무시하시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배당을 받을 수 있는, 분기 배당을 받을 수 있는 타점을 지속적으로 공략을 하고, 거기서 시세는 플러스 알파다. 그렇죠? 플러스 알파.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감안했을 때 내가 어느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타점은 어떻게 잡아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한 결과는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